얼마요?
최소 칠만 원.
아, 나 사십칠만 원이라 들었어. 멍청 비용, 멍청 비용. 이게 내부야? 외부 아니야? 아, 이거지. 내가 살면서 진짜 이름 잘못 썼을 줄이야. 안 돼. 아파. 지금 이름을 잘못 써가지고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으, 아, 수수료 나온대. 내가 실수해서. 얼마예요? 얼마요?
최소 칠만 원.
아, 나 사십칠만 원이라 들었어. 음, 칠만 원밖에 안 나온 게 어디야. 그래, 안 놓쳤으니까 됐어. 칠만 원어치 덜 쓰면 돼. 십만 원 나왔어. 아, 십만 원 잘 가. 멍청 비용, 멍청 비용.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으, 저처럼 대충 예약하면 멍청 비용 십만 원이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지금 아침 일곱 시인데 사람 엄청 많아요. 그래서 빨리 들어갈 수 있는 종이 붙여주셔갖고 저희는 바로 들어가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필리핀 항공은 음료가 안 된대요. 그래서 지금 흡입 중이에요. 나는 너도 찍고 있지롱. <laughs> 뭐라고?
난 좀.
<laughs> 귀여워. 안녕하세요. 우와, 이것도 무거울 텐데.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거 이거 다 이 나라 거예요.
호박죽이야?
땅콩으로 한 거야.
이런 게 다 벗겨지고 나서 발암물질이 나와. 그래서 먹는 걸로 나무 쓰면 안 돼.
확실해?
어. 그러니까 적당히 쓰고 버려야 돼. 나무 있으면 버려. 적당히.
우와! 은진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게 얼마예요?
이거 드려. 이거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음흠. 여기는 필리핀 마닐라에 있는 콘래드 호텔의 C라운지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여기서 노을 지는 거 보면 되게 엄청 이쁘거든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놀이동산이 있어서 여기서 노을 지는 거 보고 놀이동산 넘어가서 놀아도 될 것 같고, 반대로 놀고 여기 와서 노을 지는 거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는 원래 마사지하고 이제 공항에 갈 예정이었는데, 근데 어, 지금 같이 온 일행의 지인이 여기 현지인이어가지고 호텔을 잡아줬어요. 그래서 저희는 호텔에서 쉬고 있다가 밥 먹으러 갔다가 공항에 오고 있어요. 음, 여기 너무 이쁜데? 대박. 아, 아, 카지노 호텔 오카다 안에 있는 쇼핑센터라고 합니다. 엄청 커요. 여기 약간 백화점 같아. 저거 봐요. 한글로도 다 써져 있고. 거기 진짜 스케일이 어마어마하네. 이게 내부야? 외부 아니야?
내부야, 내부.
헉! 미쳤다.
이어져 있나?
우와, 말도 안 돼.
Ayaw na rin.
분수쇼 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다 서 있는데 지금은 더 이상 들어갈 수 없어서 막아놨대요. 여기 안 그래도 내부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다 여기는 그냥 테마파크야. 여기는 호텔 아니야 이거.
약간 그렇게 이미 만든 것 같아. 만들 때부터 약간 디즈니랜드인 척?
아, 근데 스케일 장난 아니다. 어어 그런 느낌.
근데 저작권은 없어가지고 캐릭터는 없고 여기 올만하다.
어. 나 너무 배고파 지금. 나 미칠 것 같아. 와!
우와!
미쳤다.
디즈니 같아. 이공 이거 뭐야? 양쪽이 다 아니 언니 너무 맛있어. 계란에다가 돈코츠 한 개.
해줘, 도와줘.
이거 주네.
우와! 들어삼. 실례하겠습니다. 방이 어디야? 아, 이게 방인가 봐. 우와! 공주방인데? 헐! 화장실 겁나 넓어. 헐, 예쁜데? 헐. 야, 여기 몇 시간만 있다 가기 너무 아깝다. Thank you, bye. 지금은 새벽 한 시 사십오 분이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나를 가만히 냅두란 말이야. 이 나쁜 인간들아.
아, 이거지.
어, 이 방이 아니야. 도망쳐! 뭐야, 나, 어, 뭐야, 나 문 닫은 적 없는데? 불 끈 적 없는데? 뭐야? 여기가 카지노 호텔이라고 했잖아? 왜 이렇게 조용해? 아, 지금 끝날 시간까지는 아닌데 많이들 갈 시간이 아니구나. 안에는 촬영이 안 된대. 나는 카지노에 키역도 관심이 없기 때문에 패스. 어떡해?
이십, 이십 주면 되지 않을까?
어, 어. 이십이면 얼마지? 이십오. 사, 사, 사.
Thank you. Here's your details for one hundred eighty pesos.
Thank you. 이제 보라카이로 넘어갈 시간. 마닐라 공항에서는 여권을 검사한 후에 확인이 완료돼야지 공항 내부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드디어 보라카이 도착! 보라카이는 처음 와보는데 과연 우리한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너무너무 기대돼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조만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Bye!